Circulus에 로그인할 때 접속 위치가 표시됩니다. 선생님이 방을 생성하면 학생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코드를 입력하면 즉시 결과 확인이 가능하고 클라우드에 배포됩니다.
Help me.
친구들끼리 서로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. PPT나 동영상으로 강의를 만들 수 있습니다.
타인이나 자신이 만든 컨텐츠로 강좌를 오픈할 수 있으며 생성된 강좌는 전세계 누구에게나 오픈되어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생성한 강좌에 대한 관리가 가능하며 수강생에 대한 통계 기능도 제공합니다.
과제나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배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셜 네트워크와 연동된 커뮤니티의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. 브리핑과 통계 기능을 제공합니다.
실제 수강 내역, 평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문제 발생 시 해당 문제를 남길 수 있으며 남긴 문제는 소셜 네트워크에 공유되어 타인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타인이 직접 문제에 접근하여 코드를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.